바바밤밤 단광 공 a 조선판 이거 저기 진 b 님이라는 분이 만드신 리소스 팩인데요 이게 제 홈에 떠가지고 제가 저도 모르게 댓글을 달아버렸어요 b 네 고맙지비 이렇게 달았거든요 그랬더니 진 a 님 반응이 또 괜찮으시길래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머어머어머어머어머 어머 <laughs> 라이트 소리가 게임에 참여했습니다. 연비가 게임에 참여했습니다. 아니, 근데 바쁘시나요. 뭐가 지금 변한 게 있나요? 뭐 검색 모두 표시 중 제작 맞다. 맞다. 여러분, 이거 설정 들어가서 언어를 문화어로 바꿔야 돼요. 살가죽 돌아가고. 바꾸기, 꾸미, 질감 보따리, 이거지, 네. 이 느낌이야. 네. 상호작용, 수용 주기, 벌레 보고하기. 반동분자 보고하기 라이트솔 반동분자가 탈북했습니다 라이트솔 동무가 오락에 참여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체케빈 동지가 돌시대 혁명 과업을 달성했습니다 마침 이런 리소스펙도 격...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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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그... 질감보따리 이렇게 바꿨으니까 저희 예. 한번 최대한 코쟁이들 말 안쓰는 이 컨텐츠인 건 어떨까요? 컨텐츠 방금 썼잖아 <laughs> <지금> 방금 그 <laughs> 그런 오락인 건 어떨까요? 어 동무 영어를 쓰지 말자는 거간? 마선메다 <laughs> <맞습니다>. 오케이 <laughs> 뭐가 좋선메까? 아 오케이 멀따 <laughs> 그래서... 죄송합니다 어. 죄송합니다 <laughs> 경고언메다 입시다 어? 둘이 타입시다 아유 또. 아우 또 만드는 거봐 둘이 타기 정말. 싫대 아유 정말 밉상 밉상 저기 타면은 언제 남쪽으로 갈지 모릅네다 <laughs> 어? 우리 지금 남쪽 방향 바향... <laughs> 어? 우리 지금 남쪽 방향이다 어, 도대체... 남쪽 도대체... 방향 우리 근데 양이 있다 양이 있다 양이 있다 저 반동분자 이 양만 잡고 가면 되는데 이거 그양한 마리가 바로 미제의 소김수이디 넌 빨리 오지 못하네넌 왜... 그럼 괴기 먹지 말라 괴기를 어떻게 먹나? 우리 수령동지를 어떻게 먹냐 이 말이야. <웃음> <웃음> 돼지를 어떻게 먹냐 이 말이야. 소다 소. 이런 검방진. 괴생물 사냥 혁명과업 달성. 이야. 박수치라. 박수치라. 저기 마을이 집이 어디? 마을이 집이. 마을이 집이. <laughs> 고기만 집이 고기만 집이 고기만 집이 고기만 집이 영어 쓰면 뭐 벌칙은 정한 거 없잖아요 아직. 어. 그지 이건 후에 정하는 거 어떨까요? 주후에요? 아니 이때 정해야지 이게 사람들이 불이 붙는 집이. 그러면은. <laughs> 왜 웃어? 빨리 올라가 집이. 어 저기 마을 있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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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나 근데 하트가 하트가. 아 근데 하트 어 잠깐만 하트도 쓰면 안되지 아 그러니까 아니, 이거 벌칙을 정해야돼 안그러면은 이거 계속 쓰게 생겼어 생각없이 영어 한 단어당 돌 100개씩 캐는거 어떻습니까? 으씨 돌 100개는 너무 그러면 이렇게 하자 영어 한마디 할 때마다 예를 들어 그거를 다이아몬드다 그럼 다섯 글자잖아 우리나라 말로는 그러면은 다이아 다섯 개를 캐야돼 2D 동무 네? 어 영어를 썼지비 아이 투디도 영어로 쳐? 그러면 이렇게 뚜르디로 해 뚜르디. 나는 그럼 개빈으로 해줘 개빈. 개빈과 뚜르디. 뚜르디 좋다 뚜르디. 뚜르디 좋다 두릅 르 값과. 어? 뚜르디가 나한테 순간 이동을 하라오. 안돼 안돼 안돼. 순간 이동 안돼. 주인 자격이 없지비. 이거 근접망 게임. 파! 근데 안 켜져 있어 그거. 사기. 오락 다시 열지비. 동무 우리 진짜 북조선식으로 음식을 공평하게 나누는 건 어떻습니까? 아주 올바른 생각이지비. 아주 사상적으로 건강한 청년이지비. 맞습니다. 여기서 절대로 살이 사려고 채우면 안 된다. 아, 그럼 이제 뭐 합니까 저희 근데 할거 없지비. <laughs> 실제 북한도 할거 없지 않 간. 할게와 없네. 할게뭐 있네. 남치 마기, 남치 마기, 봉서지기. 여기 에 예쁜 집들이 많구나. 여기서 나의 집은 어디가 될 것인가? 궁인인데. <laughs> <국내인데>? 궁이가 <laughs> <laughs> 왔어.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? 군인인데요 <laughs> 누가 <laughs> <그거 nên> 내었구나. <laughs> 인인데요 <laughs> 굴을 찾아야 되는데 굴 아오지. 아오지. 와. 어디 양 야나치가 여기에 지금 <laughs> 서버에 들어와있나? 어? 어? <laughs> 아이두개옐로우실라요 <laughs> 네네 이미 찾아놨습니다 와우 <laughs> 깊다 깊어 <laughs> 넓다 넓어 <laughs> 혹시 나쁜짓하면 잡아갑니까 <laughs> 잠깐만. 이거, 이거, 어떡하거 이거, 어떻게 어, 하면 좋지? 거이일 이거, 이거. 이거, 지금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 아니. 거이어 이거, 이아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 이건 두개 음? 이건 두개 음? 이건 음? 두개 네, 솔직히 음? 이건 두개 혹시 금광석을 찾은 것이요? 네래 아무것도 모르오 지금 금광석을 찾은 거아니가말해보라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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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야되는 곳이냐 다가오지 말해배. 말라 미리 알려 달라. 아, 아. 어. 안 돼, 안 돼. 아. 살육의 집이. 내내 진짜 용서 안 한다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. 야. <laughs> 하지 마. <laughs> 미친 하지 마. 미친 간나. 하지 말라. 고그손 멈추라. 니 <laughs> 네, 미쳤네. 니 네, 미쳤어. 니 네, 미쳤어. 개진 아! 님 미친거지? 아! 아! 소디말라 아! 장군님 쓰시던 곡괭이 뭐 어떻게 여기 철이 없네? 이런 미친! 갓나! 그런건 잘 살폈어야지 철 <laughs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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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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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여기 여기 여와 그러십니까? 아 이게 줄이다 <laughs> 금강석의 보석이야. 일단 내손 안에 들어와야 되지 않까? 나 벌써 두개 개집이. 욕심이 많구만. 우리 다다 이게 나누는 거 아니가? 알겠간 알겠까는. <laughs> 다 이제 짐안 들어와. 지옥에 가보는 거는 어떻게 생각들 하시는지 황천길 가야되지 않칸 황천길 일단 내가 여기서 딱 건축가 상태상태 상태. 수령님 동상건축 보호를 위한 막을 바른 조금 녹슨 잘린 동계단 흑요석 어디있어 혁명적인 심층함은 뭐야 어? 흑요석 흑요석 그냥 흑요석이었어 얼음보숭이는 없는 말입니다 부시돌과 쇠돈 오 새로운 세상으로 지표면 블라우닝 더욱 혁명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오 이번 모의간 지옥수정 음. 동해번쩍 서해번쩍 끔찍한 자본주의 요새 이 녀석들! 이 여기 녀석들! 여기서 돈을 벌고 있었구만 이 녀석들! 어, 저기 있다 네레, 어? 어? 이게 맞... 필요하디 이게 뭡니까? 아, 나... 아나살려줄네 아! <laughs> <laughs> 날래, 그... 아이씨... 우리 파랑! 우리 파랑! 준비 동무 나오라오! 혁명의 꿈은 우리의 꿈은 우리의 꿈은 우리 막대기, 우활활 꿈은 우리의 꿈은 우이의 꿈은 우리의 꿈은 우리의 활활 우리의 꿈은 우리의 꿈은 의 눈을 만들갔어 이끝세상의 눈을 던지면 어디로 간? 아, 어어어어 아, 어, 어. 저쪽으로 가면 우리 이제 끝세상으로 갈수 있지비 알겠지드 어? 방금 너무 굴렸어 어? 어디로 가네? 어, 밑으로 내려가지비 아, 더 밑으로? 애가 밑으로 내려가지비 아, 더 밑으로 쭉 그... 밑으로 내려가지비 일로 오시라요 오, 어, 나 발견했지비 와우! 어? 당은 어, 동물을 항상 감시합니다 안내하라오, 동무 쪽으로 <목소리> 오세요 여기가 바로 아오지 땅굴 나아! 흐흐 집이. 내무더비 드디어 무더지비 <laughs> 당은 항상 자네를 감시하고 있디 조심하라오 어? <laughs> 다른 사람이었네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 나 배신감 들어. 네, 새돈 신발이 하나 있네. 안 되고 싶은데, 어없나 아, 야, 뒤에서 뒤에서 찾지. 남조선인가? <웃음> <웃음> 여기가? <얼마>? 남조선인가? 남조선인가? 켜! <laughs> 끝상룡 그 우리는 다시 월북을 해야겠지. 비? <laughs> 어? 화를 쏘라오화잘리었 음. 아이.. 꺼내 지비! <laughs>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반짝! <laughs> 우리 수령님 축지법 스집이 형님을 털미도 꼬만기래. 국가적 혁명 과업 달성, 지옥 돌맹이로 나를 감싸 달라오 간나 내려오라. 방지거로. 간나, 간나, 간, 간나, 간, 어 간나, 어, 간. 간첩처럼. <laughs> 간첩처럼 무슨 과업이야? <laughs> 화살 맞추는 거. <laughs> 끝세상룡이 그 내려온다! 내려온다! r A 이 때리면 대지비대 we 비 e l 비비 o u Did you b 비 Did 비 o u be? 반동분전! 전쟁이 e 만 그래! 남침이야! 집이 가 집이 집이 이 집이 우이집2 8이집 집이 5 3이집 집이 나이가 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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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요거, 레옹 알입니다아알 룡아리. 그쵸? 룡알! 어? 내래, 동무가 말한 오락자가 보인다오. 대화 다 집어치우라오. 이런 곳은 오락인들은 어차피 이런 거다 넘긴다오. 나세리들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봐주면 섭섭하겠구만, 그래. 네가오락인이라오 동무들! 혁명적으로 일어나라오! 프로젝트 창립 모의간 프로젝트라니! head of minecraft. h e l e n h a n g 어, 연비야. 너 남친 지나간다. 저 남친한테 내가 지금 처맞아 죽었는데? 어우, 나쁜 남자네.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내면서 어떻게 막아 봐! 널 죽이는 게더 빠르지. <laughs> 자꾸 갔나가 눈동자를 주니까 그런 거 아니네. 니 눈길을 a. 주니까 그런 거 아니네. 북 <laughs> <laughs> 아무튼 진유님 감사합니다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고맙습니다 아~ o 큐